차지고 또 맥박도 낮아졌던 것 같아요. 그리고 숨도 안 쉬고.
예, 예, 알겠습니다.
그래도 자식 하나 보고 마지막까지 복도 다 받으시고 천국문 열어드리고 하여튼 우리 아버지 천국 들어가신 거예요?
고맙습니다. 예.
아멘. 예. 자, 먼저 우리 아버지 천국 들어가신 거 크게 박수 한번 주세요.
아멘.
예, 자, 환영합니다. 환영합니다. 자, 아버지 사랑합니다. 다 같이 시작. 아버지 사랑합니다.
아버지 사랑합니다.
예, 사랑합니다. 사랑하지요? 예, 아버지도 저희들을 살아계실 때 엄청 사랑하셨어요.
아, 벌써 아침부터?
다 같이 가족 예배를 한번 마지막으로 드리겠습니다. 너희 만민들아, 손바닥을 치고 즐거운 소리로 하나님께 외칠지어다. 지존하신 여호와는 두려우시고 온 땅에 큰 왕이 되심이로다. 여호와께서 만민을 우리에게 나라들을 우리 발 아래에 복종하게 하시며 우리를 위하여 기업을 택하시나니 곧 사랑하신 야곱의 영화로다. 하나님께서 즐거운 함성 중에 올라가시며 여호와께서 나팔 소리 중에 올라가시도다. 찬송하라, 하나님을 찬송하라. 찬송하라, 우리 왕을 찬송하라. 하나님은 온 땅의 왕이심이라. 지혜의 시로 찬송할지어다. 하나님이 뭇백성을 다스리시며 하나님이 그의 거룩한 보좌에 앉으셨도다. 문나라의 고관들이 모이며 아브라함의 하나님이 백성이 되도다. 세상의 모든 방패는 하나님의 것이며 그는 높임을 받으시리로다. 할렐루야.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저희들을 이 세상에 보내주시고 이 세상에서 나그네 삶을 살게 하시고 하나님 우리 인생은 잠시 잠깐이지만 이제 천국으로 돌아가서 영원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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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과 살게 하나님 인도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우리의 고인 피기봉 집사님, 우리들의 아버님을 하나님께서 천국으로 불러주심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이제 하나님 영원한 그 천국에서 고통받지 않고 늘 감사하며 감사하며 하나님과 함께 영원 영원히 살 수 있도록 주님 지켜주심을 감사드리며 오늘 저희들 가족 예배를 마지막으로 드립니다. 하나님 이 예배를 통하여서 주님 홀로 영광 받아 주시옵시고 우리 고인 피기용 집사님에게 하나님 천국문을 하나님 열어주심을 감사하는 예배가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네.
아멘. 찬송가 205장.
둘째 딸은 둘째 충분히 인기 있어요.
예수 앞에 나오면 모든 죄 사하고 주의 품에 안기어 편히 쉬리라. 우리 주만 믿으며 모두 구원 얻으며 영생 복락 면류관 확실히 받겠네. 예수 앞에 나와서 은총을 받으며 마음의 기쁨 넘치어 감사하리라. 우리 주만 믿으며 모두 구원 얻으며 영생 복락 면류관 확실히 받겠네. 예수 앞에 설 때에 흰 옷을 입으며 밝고 빛난 내 집에 길이 살리라. 우리 주만 믿으며 모두 구원 얻으며 영생 복락 면류관 확실히 받겠네.
아멘. 우리 고인 피기봉 집사님을 위해서 이 예배를 위해서 우리 김성기 목사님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할렐루야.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피기봉 집사님을 이제 때가 참에 하늘나라로 불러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이 땅에 남아있는 모든 자녀분들과 또 친지분들에게 하나님께서 위로해 주시고 이제 영혼은 하나님 앞에 갔지만 남은 유가족들이 더욱더 믿음 안에서 강건하고 행복하게 모든 아버님의 또 할아버지의 유지를 받들어 잘 섬기고 서로 우애 있게 형제간에 서로 돌아보며 사랑하며 남은 생을 잘 보낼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인도하여 주옵소서.
너무나도 마음 아프고 슬픈 이별이지만 이제 머지않아 우리가 또 천국에 다시 다 함께 입성하여서 순차적으로 만날 것이니 그 날을 기대하고 마음으로 기다리면서 이 땅에서 우리에게 주어진 사명을 잘 감당하고 우리가 이 땅에서 해야 할 여러 가지 직업에 직장에 투철하게 열심히 확고한 국가관을 가지고 조국을 사랑하며 민족을 사랑하며 형제를 사랑하며 이 땅에서 남은 생을 살다가 우리 모두가 다 하나님 품으로 들어가게 인도하여 주옵소서.
아멘.
오늘 이렇게 잠시 가족들이 모여서 아침에 가족 예배를 올려드리오니 하나님 아버지 기쁘게 받아주시고 하나님의 영광이 가족들 위에 임하고 친족들 위에 임하는 놀라운 은총을 베풀어 주옵소서. 이 시간에도 하나님의 사자를 통해서 하나님의 생명의 말씀이 선포될 때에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게 하시고 모든 자들의 마음이 위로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하나님의 말씀은 신명기서 12장 9절에서 10절 말씀, 구약성경 281쪽입니다. 구약성경 281쪽 9절에서 10절 말씀. 구약성경 281쪽. 자, 다 같이 큰 소리로 9절 다 같이 큰 소리로 우리 천국에 가신 아버지 될 수 있도록 더 크게 봉독해 보겠습니다. 시작.
너희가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주시는 안식과 기업에 아직은 이르지 못하였거니와 너희가 요단을 건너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기업으로 주시는 땅에 거주하게 될 때 또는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너희 주위의 모든 대적을 이기게 하시고 너희에게 안식을 주사 너를 평안히 거주하게 하실 때에 너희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자기 이름을 두시려고 택하실 그곳으로 내가 명령하는 것을 모두 가지고 갈지니 곧 너희 번제와 너희 희생과 너희 십일조와 너희 손의 거제와 너희가 여호와께서 원하시는 모든 아름다운 선물을 가져가고.
아멘.
아멘.
할렐루야. 할렐루야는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우리 피기봉 집사님 늘 감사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찬양합니다.
그런 데서 아유 아까 하다 보다 금방 이 교회 이거 물러갈 때 아유 오늘 다 왔네 왔어.
거의 하루 종일을 하나님 감사합니다. 밥만 드려도 하나님 감사합니다. 목욕을 시켜도 하나님 감사합니다. 늘 입에서 하나님 감사합니다가 떠나지 않았어요. 그 교회 오셔서도 예배 드려도 이따 사진에 나오겠지만 예배 드리고 나면 잘 안 들리시잖아요.
아유 아저씨 그거 갖다 줄게.
근데 무조건 앞으로 나오셔서 딸이 목사님인데도 딸인데도 나오셔서 고개 숙이고 안수 받으시고 기도 받으시고 예배 때마다, 그리고 예배 때마다 또 헌금을 하시는데 세상에서 제일 큰 돈이 얼마짜리예요?
잘해요. 좋아요. 아저씨
우리나라에서 5만 원짜리.
몇 개월 지난겨?
늘 하나님 앞에 제일 큰 돈 드려야 된다.
2년 전에는
제일 큰 돈 드려서 5만 원씩 예배 때마다 꼭 드리세요.
근데 이걸 2년
그래서 제가 아버지 돈에 지갑 돈이 없으면 5만 원씩 또 넣어드리는 거야.
코로나 2년 돼가지고 이거 한 달 뒤에 40일 주잖아.
왜? 5만 원짜리를 찾으시니까. 그래서 그렇게 하실 정도로
그치, 그 다음 주부터 전화가 한 개 보내는 거야.
그 손길은 뭘 하는 거예요?
갖고
예물을 드리면서 우리 자녀들 잘 되게 해달라고 하나님 앞에 올려드린 줄 믿습니다.
안 좋아. 2년을
네, 그리고 하나님의 나라를 가기 위해서 그렇게 가시기 전까지. 그래서 저희 집에를 계속 오시면서 이번에만 2층에 예배실로 가서 못 드리고 그냥 4층에서 못 그러신데 예배 드렸어요.
10시에 나가면 11시까지, 11시 한 반까지 뛰고 5시 반에 하차하는 차 들어오면 그러면 새벽 4시에 일어나서 일어나서
늘 예배를 드리시는데, 자, 신명기 12장에 보면 여기가 아니라 저기에, 여기가 아니라 어디라고요? 저기. 저기가 어디예요? 천국이에요. 우리 고인 피기봉 집사님은 여기가 아니라 지금 어디에 계세요? 천국에 가신 줄 믿습니다.
천국.
아멘. 그래서 천국에 가신 거 다시 한번 우리 크게 박수 한번 해주세요. 네. 저도 늘 감사한 게 아버지가 천국에 가시는 걸 원했고 또 천국에 가실 줄 믿었어요. 근데 어저께 마지막으로 병원에 갔더니 기다리신 것 같아요. 기다리셔서 기도 기다리시고 천국문 열어주기를 기다리셔서 기도 다 받으시고 천국문 주시고 한번 눈을 뜨시고, 그러니까 제가 원호가 한강 서울시병원에서 갈 때도 원호로 앰뷸런스 태워서 집에 제 방에 갔더니 그때도 눈을 한번 뜨고 간 것처럼 친정 아버지도 이번에 저를 보시고 눈을 뜨고 안도의 숨을 쉬고 가시지 않았나. 하나님께서 그렇게 눈을 열어주셨다가 다시 닫고 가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늘 안식을 기다리면서 살아요. 안식을 원해요. 안식을 기다리는데 이 세상에서 안식이라는 거 내가 편안히 살고 행복하게 살고 감사하게 살고 그게 안식이에요. 그런 것처럼. 그런데 그 안식은 잠시 잠깐이야. 그러나 영원한 천국은 그 안식은 영원한 거예요.
그래서 거기서는 잠시 잠깐 영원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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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피기봉 집사님은 거기서 안식을 취할 것입니다.
술 안 먹었어?
그래서 너무 우리는 감사하게 생각을 하고 잠시 후에 우리도 어디에 갈 거예요?
안 먹어? 술 안 먹어?
그 안식 천국에 갈 것을 또 우리 피기봉 집사님도 우리를 기다리면서 가셨을 거예요. 그래서 우리도 믿음생활 잘하고 영원한 거기 천국에 가기를 위해서 늘 부단히 믿음생활 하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여기에는 진정한 만족이 없다. 여기에는 늘 만족이 갈구하고 했지만 만족이 이 세상에는 없어요. 제가 얘기한 것처럼 잠시 잠깐 만족하고 잠시 잠깐 만족하고 채우면 채우면 채울수록 더 많이 채우고 싶고 내가 행복하고 행복하면 행복할수록 더 많이 행복하고 싶고 내가 아름다운 곳을 찾으면 찾을수록 더 아름다운 곳을 가고 싶은 곳이 이 세상이에요.
한국을 못 놀러 가봤냐? 또 벌 댕기는데.
그러나 저기는 어디에?
오늘
천국은 그렇지 않고 우리가 채울 것도 없고 또 우리가 행복을 갈구할 것도 없고 또 우리가 뭐래요?
아니, 거기는 못 놀러 가봤어? 상관없어.
아름다운 것을 갈구할 것도 없이 온 세계가, 즉 영원한 세계는 늘 행복하고 늘 안식이고 늘 하나님과 함께 그런 세상을 살 것입니다. 그래서 백만장자도 또한 누구도 박사도 교수도 선생님도 어떠한 우리가 힘이 센 사람도 우리가 저곳 안식을 바라보지 않으면 그 안식에 갈 수가 없어요.
여기 이제 올해는 벌 많이 땄대.
그래서 아무리 이 세상에 갈 때 우리 친정 아버님이 세상에 오실 때 공수래 공수고예요. 오실 때 나오실 때 어떻게 했어요? 주먹 쥐고 10원도 못 갖고 나오시고 가실 때도 10원을 주려고 해도 어떻게 해요? 손을 펴서. 그래서 공수고예요. 이게. 그래서 손을 펴서 아무것도 못 가져가시는 거예요. 그래서 너무 가지려고 하지 말고 제가 늘 명언처럼 얘기하는 게 60이 넘으면 땅 사지 말고 집 사지 말고 저축하지 말고 내 몸 건강을 지키고 하나님 앞에 드리고 그렇게 살아라.
여보세요? 예, 예. 예, 예, 거기다 이제 내려놨어요.
왜?
아, 내가 한번 치울게.
못 가져갈 거에 너무 우리가 애착을 하다 보면 계속 뭐예요?
아니면, 예, 내가 치워줄게. 예.
마음의 병, 몸의 병, 여러 가지 가족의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그래서 그렇게 살아라. 제가 하는 것처럼 이 땅은 멸망될 나라라는 거예요. 이 땅이라는 것이 뭐예요? 우리의 마음. 우리의 마음, 내 생각은 멸망할 수밖에 없어요. 그러나 이 땅이라는 것은 내 생각을 말하는데 내 생각은 멸망하지만 내 생각 안에 예수님이 임하시면 내 생각 안에 하나님이 임하시면 멸망하지 않고 우리는 영원한 나라로 갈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마음에 예수님을 모시고 우리 안에 하나님을 모시고 살 때에 하나님이 우리를 어디를 모시고 간다가 보임처럼 천국에 모시고 가는 것입니다.
동영이가 작년에, 동영이가 와가지고,
그래서 그날을 우리도 함께 기다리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천국에 살도록 우리를 인도하셨어요. 천국에 살도록 우리한테 요구하세요. 그래서 오늘도 천국에 살기를 요구하시고 내일도 천국에 살기를 요구하시고 우리의 모든 삶이 하나님이 천국을 천국에 살기를 원하시는데 그 천국이라는 것이에요. 하나님을 모시고 사는 삶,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삶, 하나님의 뜻대로 사는 삶이 천국이에요. 그렇지 않으면 내 생각대로 살면 우리가 고난과 고통과 욕심과 여러 가지. 그래서 늘 얘기했어요. 우리가 백성이라고 그랬죠. 세상에서도 백성이라고 그러고 하나님 앞에서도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그래요. 그 백성이라는 것은 100가지의 성품인데 우리는 100가지 성품보다 우리 안에 뭐가 들어있어요? 100가지 성깔이 들어있어요. 그래서 내가 100가지 성깔을 가지고 있는 하나님의 백성이야. 그래서 그 100가지 성깔을 뭘로?
엄마가
100가지 성품으로 만들어질 때, 그때는 언제냐? 네 생각도 아니고 내 생각도 아니고 누구 생각도 성품을 하나님의 성품으로 만들 수 없어요. 누구 만들어가야 돼?
막내니까 사촌이 다 왜?
하나님 예수님 우리 안에 들어오셔야만이 우리가 그 성품이 단계 단계 올라가서 천국을 이루는 것입니다.
근데 아버지가 큰 아들, 둘째, 셋째는 초기고모, 넷째,
아멘? 그래서 우리가 백성이니까 다른 사람이 아니라
아멘.
아내고 다섯 번째, 다섯 명이에요.
누구? 내가 100가지 백성이 되어서, 즉 100가지 성품을 이룬 그런 사람이 되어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서 대한민국의 백성이 되어서 늘 우리 피기봉 집사님이 천국 가신 것처럼 그 하나님 감사합니다.
그리고 원래 6명을 낳는데 어느 이상하다 엄마가 생각한 거야. 3단이라고 그래가지고 고모가 3단이잖아. 3단이라고 그래가지고 2살 때 그런데 7살 때인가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늘 그 말씀을 하시고 계셨던 것처럼 그 안에서 하나님이 그 마음을 주장하셨기 때문에 하나님 감사합니다가 나오는 거예요.
엄마 시집와가지고
하나님이 그 마음을 주장하지 않으시면 우리는 하나님 감사합니다를 말할 수가 없어요.
아버지 6살. 근데 여자
입에서 나올 수가 없어요. 우리가 하나님을 찾을 수가 없어요. 근데 우리 피기봉 집사님은 가시기 전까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피정현 집사님이 병원에 갔을 때, 목사님 모시고 갔을 때도 뭐라고 그랬어요?
진짜인데
하나님 감사합니다. 병원에 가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늘 하셨기 때문에 우리 마음에 하나님이 계실 때에 뭘 얘기한다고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왜 감사한다고 했을까요? 나를 천국에 하나님이 인도할 것을 피기봉 집사님은 아셨던 거예요.
20명.
아멘. 그래서 천국에 입성하신 것에 대해서 감사. 우리도, 우리 가족들도, 우리 자녀들도 피기봉 집사님이 우리 아버지가 천국에 가신 것처럼 우리도 아버지를 만나려면, 엄마도 천국 가셨잖아요.
네 명인데
엄마를 만나려면, 아버지를 만나려면 하나님을 믿어야만이, 하나님이 내 안에 있어서 하나님이 나를 인도해야만이 우리가 그 세계가 언젠지는 모르지만 아버지 만나러, 어머니 만나러 하나님을 내 안에 모셔서 하나님이 나를 인도해서, 우리를 인도해서, 우리 자녀들을 인도하시고 우리 가족을 인도해서 천국에서 엄마 아빠 만나는 그러한 저희 자녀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35가 30년이야. 아버지하고 7살 차이가.
아멘. 예, 기도하겠습니다. 할렐루야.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창조하시고 이 세상에 저희들을 한 사람 한 사람 보내주시고 저희들 한 사람 한 사람이 예수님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마음에 품고 천국에 가서 하나님과 영원히 사는 나라를 위해서 저희들에게 이 세상에서 잠시 잠깐 고난과 고통과 괴로움과 여러 가지 아픔을 주지만 그것은 하나님 천국에 갈 때 하나도 필요한 것이 아니고 돈도 필요한 것이 아니고 힘도 필요한 것이 아니고 모든 것이 천국에 갈 때는 빈손으로 갑니다. 우리 피기봉 집사님이 빈손으로 오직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나를 천국으로 인도해 주세요. 그 마음으로 가신 것처럼 우리 형제들에게도 우리 가족에게도 또한 우리 모든 선을 나누는 사랑을 나누는 우리의 유족들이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을 내 안에 품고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 뜻대로 살아서 저 천국에 가서 아버지와 엄마를 만날 수 있는 그날을 기다리며 믿음 생활 잘하는 저희 가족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하시고 우리 고인 피기봉 집사님이 세상에 살면서 부지런하고 열심히 사시고 자녀들을 잘 양육하고 자녀들을 사랑하고 자녀들을 위해서 하나님 모든 것을 그 손이 아프도록 팔이 아프도록 마음이 아프도록 저희들을 지켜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그 아버지의 그 사랑을 우리가 힘입어서 이제 이 세상에서 하나님을 품고 하나님의 마음에 두고 우리 피기봉 집사님의 마지막 하나님 앞에 하나님께 가는 예배를 드린 것처럼 우리 가족들도 모두가 서로가 하나가 되어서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서 천국에서 만나는 그날을 기다리며 하나님께 감사하는 저희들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해 주심을 감사합니다. 우리 가족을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이 예배를 축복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 이 모든 장례를 하나님께서 축복하여 주셔서 하나님 뜻이 임하도록 하나님 영광이 드러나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하심과 성령의 감화 교통하심이 이 자리에 모여 함께 예배하며 우리 고인 피기봉 집사님을 아버님을 생각하며 아버님의 뜻대로 아버님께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늘에 입성한 것처럼 우리 저희 자녀들에게도 이제 하나님을 마음에 품고 하나님 뜻대로 살겠다고 고백하는 머리머리 위에 이 예배 위에 이 장례식 위에 지금으로부터 영원토록 함께할 지어다. 아멘.
아멘.
아멘.